네, 안녕하십니까. 피씨와 모바일에서 공동작업을 할 수 있는 MS Teams 삼백육십오 제대로 배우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티 전문 강사 강태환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MS 오피스 삼백육십오 그리고 Teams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아마 제 목소리가 익숙하신 분들한테는 뭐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 강의긴 하지만 그래도 Teams 수업을 들으러 오셨으니까 Teams 수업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일 강을 오리엔테이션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제 입장에서는 이게 네다섯 번째 정도의 강의가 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 강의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삼백육십오 버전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어, 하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이제 피씨랑 모바일에서 공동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MS Teams라고 하는 어, 약간 회의적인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제대로 배워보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MS 오피스 삼백육십오가 무엇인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큐 앤 에이에도 제가 잠깐 보면은 막 MS 오피스 버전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그걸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우리 Teams에 관련된 설명들, 그리고 그 주변에는 Teams랑 비슷한 게 무엇이 있는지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고 그런 식으로 가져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는 이렇게 어, 키포인트, 강의의 키포인트를 좀 잡아놨으니까요. 읽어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 세 번째 슬라이드가 제가 이제 네 번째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뭐 파워 비아이, 프로젝트, 퍼블리셔, 비지오까지 해가지고 쭉, 어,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제 요것만 지금 거의 이제 반 이상이 끝나는 이제 삼백육십오 강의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차차, 어, 두세 번째 강의까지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폴더 보시면 이제 샘플 폴더 같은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메모장 파일을 하나 준비해 놨는데, 아마 강의마다 계속 이 메모장 파일을 쓸 겁니다. 팁과 노하우, 그리고 수업 정리, 그리고 주의사항, 유의사항 전부 다, 어, 글로 된 것들은 전부 다 이 메모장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요, 오늘 이제 딱 일 강의 포문을 열었으니까 가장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될 건 사실상 엠에스 오피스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좀 길게 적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오피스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가볍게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면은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사무 자동화 프로그램이죠. 요즘에는 근데 사실 프로그램보다는 앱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이 오피스 프로그램의 가장 유명한 또 엑셀, 또 이제 뭐 파워포인트, 워드, 이제 뭐 액세스 뿐만이 아니라 아웃룩, 그리고 이제 뭐 클라우드 같은 이제 원드라이브, 원노트, 방금 저희가 하려는 이제 Teams 등등등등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제가 더 많은 것들을 좀 써놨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종류들을 전부 다 다뤄보는 수업이지만 엑셀부터 액세스까지는 다루지 않고 저는 아웃룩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프로그램들 얼마나 더 좋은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해보시면은 엑셀부터 액세스까지는 많이 쓰이시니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버전이 있습니다. 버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굉장히 옛날부터 많이 진행이 됐죠. 약간 자격증 시행 위주로 버전을 말씀드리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천삼, 이천삼 버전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칠 버전, 사 년 차이가 났었죠. 그리고 좀 빨랐습니다. 이천십으로 많이 썼다가 장기 직관을 좀 했습니다. 이천십육 버전으로, 현재도 이천십육 버전으로 시험 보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강의를 찍고 있는 기준이 이십삼 년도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년에 되면은 이제 아마 엠에스, 엠에스 오피스 이천이십일 버전으로 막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이제 이십일 버전이 최근이죠. 요것과 이제 삼육오 버전이 이렇게, 어, 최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버전은 뭐며 삼육오 버전은 뭔지 궁금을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버전마다 달라지는 부분은 가장 큰 부분이 이제 화면, 어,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기능으로 이렇게 점차 점차 가는 것 같겠고, 기타적인 기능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십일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이십일 버전과 엠에스 오피스라고 할게요. 엠에스 오피스 이천이십일 버전 요것과 싸우죠. 엠에스 오피스 삼육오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좀 인증을 좀 해드리면, 저는 사실은 이렇게 지금 삼육오를 쓰고 있습니다. 삼육오, 네, 이렇게 삼육오를 쓰고 있죠. 저는 지금 삼육오 보이시죠? 네, 이걸 쓰고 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계속 설명을 하도록 하죠. 자, 이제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과연? 제가 이거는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어차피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 거라서 거기서 이제 큐 앤 에이를 봐도 괜찮겠지만 어차피 가격도 알려드릴 겸 차이점을 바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일단은 일회용, 일회성 구매와 그 다음에 이제 구독 서비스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방금 예상했던 것 같이 이십일 버전과 삼육오 버전의 차이에 대한 화면과 기능과 그런 것들은 없는 건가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서 계속, 계속 밀고 있는 건 사실 이십일 버전처럼 일회성 구매보다는 삼육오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 조금 더 최신 업데이트가 계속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지금 저랑 같이 한번 공식 홈페이지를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에스 오피스라고 제가 이제 이렇게 주소창에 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라고 미, 미리 또 소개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피스가 삼육오로 변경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일단 이제 가격을 좀 보기 전에 가격들이 이렇게 막 나와 있을 텐데, 그 전에 한번 이제 뭐 제품들에 관련돼 있는 것들도 그렇고 큐 앤 에이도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잠깐 자주, 자주 묻는 질문 쪽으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텐데, 어, 제가 이제 마이크로 삼육오를 이렇게 설명을 좀 하다가 조금 유식하게 해놓은 부분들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월간 결제, 연간 결제, 약정 결제 이런 차이점도 여기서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 주요 질문 쪽으로 오게 되면은 보통 또 삼육오에 대한 설명과 이런 것들 조금 더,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얼마나 안정적인지도, 어, 보고 있겠고요. 플랜 비교 정보 같은 것들도 볼 수 있겠고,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쭉쭉쭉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겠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이제 그 주요 질문들을 좀 살펴보면 삼육오에 관련되어 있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한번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잠깐 이제 삼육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육오 소개들이 쭉 나오고 있는 것들 보이시죠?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쭉 확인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죠. 사실은 이제 울분제품이 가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은 비즈니스용부터 먼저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월 칠천오백 원, 이제 비즈니스 베이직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이제 만 오천육백 원, 이만 칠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제 그, 그 비즈니스 사업 쪽이기 때문에 약간 많은 사업자들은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어, 삼백 명 정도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풀 버전들이 나오게 될 거고요. 비교하는 건 밑에도 이렇게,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고 뭐는 지금 해결을 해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곳이 여기입니다. 네, 여기 자주 묻는 질문 쪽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좀 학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구매하실 때는 가정용도 있습니다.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제가 혼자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한 일 년에 일단 팔만 구천 원 정도 내서 한번 쭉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걸 또 월 가격으로 했을 때는 팔만 팔천구백 원 정도. 그리고 이제 가족들끼리 한꺼번에 사용할 때는 열, 한 명에서 여섯 명 정도 할 수 있고 각종 기기에다가 다 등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월에 만 천구백 원. 사실 무료 체험하기로 잠깐 체험해보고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이제 아마 지금은 계속 이제 몇 년이 지나든 삼육오만 이제 아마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네. 가격대는 한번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이천이십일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은 일회성 구매라고 해가지고 십칠만 구천 원 그냥 구입, 구입 한번 하면은 끝이 나는 거예요. 월마다 돈을 안 줘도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원해주는 것도 많이 없죠. 그쵸? 이 친구들 지금 다 나와 있는데요. 그쵸? 그래서 자주 질문과 대답 쪽에 이렇게 제일 중요한 멘트, 이게 캡처 타임이죠. 어, 이십일 일회성 구매와 삼육오 구독 차이는 무엇인가 나와 있는데, 이거 잠깐 멈추셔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굉장히 왜 제가 읽어보라고 하냐면 굉장히 삼육오를 너무 이제 띄우는 듯한 모습이 있죠. 왜냐면은 지원해주는 것도 그렇고, 사실은 이제 여기서도 여-, 이분들이 좀 새롭게 이제 구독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일회성 구매를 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다른 자격증들도 이제 내년에 이십일 버전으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삼육오랑 이십일 버전은 아예 똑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일회성 구매할지 월 구독을 할지 그거에 대한 서비스입니다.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쨌든 요게 여러분들한테는 사실 가장 큰 궁금증이 해결되실 거라고, 어, 믿어 의심치가 않네요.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추천, 어, 드리는 기타 사, 기타 사항이 있는데, 이제 MS 오피스 계정을 좀 이제, 어, 생성을 좀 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한 세 개 정도 있거든요. 생성을 하시게 되면은 모든 오피스 프로그램을 이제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피씨랑 모바일 전부 다. 그래서 피씨와 아이고, 피씨와 모바일 전부 다 동일하게 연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 로그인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화면이 살짝 바뀌면서 이쪽으로 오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로그인 돼 있죠. 이거 말고도 로그, 로그아웃을 하셔가지고 저는 지금 계속 아마 로그인이 돼 있을 건데, 그래도 네, 어쨌든 화면이 좀 바뀌면서, 어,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 계정 만드셔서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관련해서, 어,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우려는 게 엠에스, 엠에스 오피스 Teams입니다. Teams. Teams는 영어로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자, Teams가 뭐 하는 프로그램인지 한번 제대로 저랑 같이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MS Teams라고 치게 되면 이렇게 화상회의, 모임, 통화가 나와 있게 됩니다. 보통 Teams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또 이제 모임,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모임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이 모임도 당연히 이제 컴퓨터와 그 다음에 휴대폰이 전부 다 연동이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요거 말고도 이제 통화, 통화는 말 그대로예요. 그냥 통화를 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통화는 이쪽에 있죠. 진짜로 전화를 할, 하는 듯한 모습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공동 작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화면 같은 것들을 공유를 해서 이 사람이 이런 작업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이런 작업을 하고 같이 이제 어울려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팅 쪽, 채팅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만드는 거에 대해서 채팅을 하면서도 의견 공유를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영상통화나 회의를 통해서도 바로바로 채팅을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업에서 어떻게 Teams를 이용하고 있는지 예시를 또 보여주는 것도 또 있을 거고요. 그리고 Teams 시작이라고 해서 바로 이제 앱도 다운로드 할 수 있겠고, 저는 이미 지금 Teams가 깔려 있기 때문에 이따가 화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Teams에 관련되어 있는 간단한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가격대 같은 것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Teams만 또 구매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것도 또한 그냥은 무료지만은 조금 더 조금 더 해가지고 조금 더, 어, 통화를 뭐 길게 할 수 있다라는 등 그런 것들도 제공을 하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Teams는 보통 이제 가장 특징은 뭐냐면은 이제 영상통화, 그냥 통화도 다 가능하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모임, 그 다음에 채팅, 그 다음에 공동 작업의 의미를 두고 있는 이제 앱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이겠죠. 아까 전에 거꾸로 썼었는데, 그럼 이제 Teams와, Teams와 비교할 만한 프로그램은 뭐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Teams랑 또 누구를 가져왔다? 줌을 가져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건 것 같아요. 이건 것 같은데요. 사실 Teams도 이제 그게 있겠죠. 장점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줌도 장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어, Teams랑 줌은 어쨌든 모임 통화 쪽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일단 외부 게스트를 초대할 때는 이메일로 초대장을 전송하는 아주 너무 불편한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등록하면 괜찮겠지만, 근데 줌은 유알엘만 그냥 바로바로 입장할 수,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도 할 수 있겠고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한국이랑 뭐 미국 다른 나라에서도 이메일이 더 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뭐 둘이 비교했을 때 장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Teams는 정기회의는 뒤풀이, 발표 중심의 회의 제어하고 일정 도우미가 회의 시간 추천하는 그런 것들을 갖고 있겠고, 세 명 이상일 때 사십 분의 기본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좀 단점이 되겠죠. 이런 경우 때문에 Teams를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 다음에 녹화를 할 수, 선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 공동으로 작업할 수 있고, 어, 스팀에다가 archiving 다, 다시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줌은 이제 개인 클라우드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나머지 건 쭉 읽어보시면 돼요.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 지금 Teams랑 양대산맥을 이루고 있는 건 사실 줌이에요. 그래서 줌과 이제 Teams를 비교했었을 때 어떤 부분이 좋은지 나쁜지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어, 드리고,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줌, 어, 줌이라는, 어, 프로그램이라 진짜 많이 쓰죠. 요즘에는 이제 사용량이 굉장히 많긴 한데, 어, 줌과 비교를 할 수 있다라는 점, 아까 전에 이제 사진 파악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MS 오피스 Teams를 제가 잠깐 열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Teams가 깔려 있기 때문에 여기 Teams를 써보고요. 저도 오랜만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한 번도 누르진 않아가지고 Teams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Teams를 시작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어, 저는 이제 Teams를 시작한다고 나와 있을 때 각종 계정으로 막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세 개나 <laughs> 입력을 해놨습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계정 사용 또는 등록을 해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제가 다른 강의 때 알려드리는 게 낫겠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라 나올 거고요. 어, 핀을 나오네요. 핀. 제가 뭐 이걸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자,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제 Teams를 전, 전 버전으로 이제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아직도 연동이 돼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요거 말고 밑에 거 그냥 저희 이름으로 눌러서 들어가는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땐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저처럼 이제 계정이 많이 보이지 않을 경우, 아니면 계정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어차피 만들라고 하니까요. 제가 그래서 아까 마-, 엠에스 오피스 소프트, 엠에스 소프트 오피스 만들라고 하셨죠? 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Teams가 켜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래서 하얀색 배경으로 나오고 있는데 제가 나오게 되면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미 이제 엠에스 오피스 계정에다가 제 사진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름과 성 같은 것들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랑 여기서 하실 때 이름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태안 맞죠? 그럼 제 이름이니까요. 해놓고 그냥 바로바로 진행할 거고요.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계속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쓱 흘러가면서 요게 가장 메인 화면이 되겠습니다. Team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런 식으로도 이제 초대하거나 채팅 시작, 모임 시작, 모바일 앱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겠고, 활동이나 일정 같은 것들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다 여기 존재하게 됩니다. 화면 설명은 제가 이제 이 강, 어, 이제 이 강에서 기초 기능 설명할 때 한번 드릴 예정인데, 어, 그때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라서 잠깐만 지금이라도 보여드리면 이제 일정 같은 것들도 나오거나 이제 채팅이나 활동 같은 것들도 전부 다 할 수가 있겠고요. 계정 쪽에 점점점 버튼에 중에서 설정이 있습니다. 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기본값, 어둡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기본값 사용할 예정이고요. 밑에 있는 것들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정 쪽은 제가 이제 했던 것들, 요거는 제가 이제, 어, 좀 껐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뭐 관리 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MS Teams 쪽으로 이제 계정이 로그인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계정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게 됩니다. 네. 플랜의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뭐 돈, 돈 주고 더 많은 거 사용해라 라는 거거든요. 사실은 육십 분이면 최대한 수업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공개 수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이제 사람들을 초대하다 보니까 차단한 연락처나 연락처 정보 관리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강에서 제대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알림은 이제 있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내가 이제 있을 때마다 없을 때마다 저는 끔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겠고, 뭔가 들어올 때마다 알림을 해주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장치는 제가 지금 영상 강의를 지금 촬영 중이, 촬영 중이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소리도 다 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그 Teams를 할 때 Teams에서 모임 시작할 때 또 끊기는 부분들이 몇 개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조심하면서 제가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밑에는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근성은 원래 보통 이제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서비스가 있는 곳이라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인식은 괜찮습니다. 잠깐이라도 이렇게 들어와서 설정 쪽 한번 다뤄드려 봤습니다. 나머지 거 뭐 확대 축소는 이런 것들 뭐 크게 하거나 작게 하는 부분에 있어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백 퍼센트가 가장 좋습니다. 바로 가기 키는 단축키입니다. 단축키를 통해서도 어, Teams에서 이렇게 다룰 수가 있는데 굳이 마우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정보는 뭐 한번 보시고요. 업데이트는 업데이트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업데이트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왜냐면 엠에스 오피스가 가장 이제 계속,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계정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또 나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어, 뭐 나머지 설명들은 제가 또 이 강부터 말씀드릴 거라서 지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Teams는 보통 오른쪽 밑에 이렇게 작은 아이콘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내 상태 같은 것들을 점검할 수 있겠고 종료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종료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Teams를 알아봤고요. 이제 수업 과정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 강에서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강에서는 기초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어, Teams의 모든 어, 설명을 들어갈 겁니다. 아시면 되게 좋겠고요. 삼 강에서는 약간 좀 그런 것들이죠. 지금 보시면 이제 핵심적인 것들, 핵심 기능 설명이죠. 그쵸? 이것도 당연히 Teams의 모든 설명 들어갈 겁니다. 대신에 플러스 알파로 이제 모바일까지도 갈 거고, 사 강에서는 이제 기타 기능 같은 것들 설명해 드리면서, 어, 저희가 강의가 총 사 강으로 딱 이루어지면은 알맞을 것 같겠고, 사 강 정도 들으시면은 Teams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가 뭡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 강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Teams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